이번 시간에는 증산작용과 광합성에 대해 살펴봅시다. 먼저 증산작용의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수증기의 증과 분산하다의 산, 즉 수증기가 분산된다, 흩날리다 라는 뜻을 가진 것이 증산작용이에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줄게요. 식물의 줄기가 긴 빨대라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는 식물의 밑부분인 뿌리에서 뭘 흡수한다고 했죠?
물.
그러면 빨대로 아래에 물을 빨아들이면 어디로 올라가나요?
위로 올라가요.
식물의 윗부분에는 많은 잎들이 있어요. 근데 잎에 물이 모여서 부풀어 오르진 않잖아요? 물은 어디론가 나가고 있는 중인데 눈에 보이지 않아서 모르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 실험을 했었죠. 잎에 비닐봉지를 싸고 하루 뒤에 관찰하면 봉지 안에 물방울들이 맺혀 있었어요. 이는 잎의 뒷면에 있는 기공에서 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이에요. 즉 증산작용은 뿌리에서 빨아들인 물이 줄기를 거쳐 잎으로 빠져나가는 작용이죠. 그래서 증산작용을 왜 하냐? 먼저 물을 꼭대기까지 옮기기 위해서예요. 뿌리에서 흡수한 물이 식물 곳곳에 퍼져야겠죠? 이때 증산작용을 통해 물을 옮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땀을 흘리고 식으면서 몸이 시원해지죠? 식물도 마찬가지로 증산작용으로 온도를 조절해요. 증산작용은 온도를 조절해주죠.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 증산작용 다 알게 된 거예요. 이번엔 광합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광합성은 빛을 합성하는 작용이에요. 글자만 봤을 때 빛을 이용한다는 것을 알아야겠죠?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광합성은 식물이 빛과 이산화탄소, 뿌리에서 흡수한 물을 이용하여 식물의 양분을 만드는 작용이에요. 이때 양분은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 반응으로 살펴봤을 때 녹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물론 중학교에 올라가게 되면서 잎에서 만든 양분의 이름은 포도당이라는 것을 알게 돼요. 광합성으로 인하여 잎의 모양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식물의 잎은 대부분 양분을 필요로 할 때 필요한 빛을 더 많이 받기 위해 납작한 모양으로 진화를 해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궁금증 하나. 선인장의 잎은 납작하지 않고 뾰족한데 왜 그렇죠? 사 학년 때 배운 식물 수업을 잘 기억한다면 답을 금방 찾아낼 수 있어요. 그것은 바로 기후 때문인데요. 사막에서 자라는 선인장의 경우 더운 날씨로 인해 잎에서 일어나는 증산작용을 최소화해야지 물을 식물의 몸에 보존할 수 있어요. 그래서 증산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잎이 작아졌고 더 나아가 가시가 되어버렸다는 점 기억하면 좋겠어요. 중학교에서는 광합성 증산작용을 다시 배우면서 포도당, 모세관 현상, 공변세포 등등 다시 더 어렵고 처음 듣는 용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알아둬야 이 용어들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이번 시간에는 광합성과 증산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